와, 차지 라이플.
아,
스카우트.
아찔한데?
아니야, 여기가 차지가 이 차지고 오른쪽 뭐야, 애쉬궁은 저따 왜 써? 왜 박았어?
야, 야, 여기 뭐야 이거?
아, 그건 저 그냥 싸울라나 본데?
역시 이용이용 뜨는데?
차 이쪽에 빡쳤나 보다. 간다 이거 박았다.
어, 뒤에 뒤에.
뭐야?
아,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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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야 그거야.
아, 진짜 스나타워 스나타워
그거. 어, 먼 먼데야 먼데. 그냥 가면 돼.
박았다 이거.
하나 확킬이고 하나 죽여 뒤졌고.
또 나왔다. 디보션, 디보션이야, 전에.
야, 이거 패드 켜줄게. 좀 짧다.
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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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
아, 뭐야, 내 드론! 재펑님이 내 드론을 날려버렸는데?
아, 이걸로요?
맞나? 호라이즌.
아, 내려와 있다.
어, 이거 괜찮나?
내려와봐.
오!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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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계속 내려와봐. 쭉 달려봐. 쏴줄게. 계속 내려와봐. 계속 내려와봐. 레이스 레이스 다운이야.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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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레이스 다운이야.
예스. 힐 감습니다, 저.
여여여여 여기 호라 호라이즌 호라이즌 왼쪽 팔십구.
그거 혼자 봐.
해봐, 나랑 교환해.
그거 혼자 봐줘. 내가 지브롤터까지 크랙이야.
어, 호라이즌 팔십구. 나 감는다. 나 감았어.
잠깐만, 잠깐만.
이거 올 수 있어? 여기 이쪽에 그냥 올 수 있어?
어, 내가 봤을 수 있어.
힐하고 가야 돼.
아, 이거 야, 이게 뭐야?
살린
얘 얘는 뭐야? 뒤에 있어 혼자.
그 무시하고, 무시하고.
어, 하나 다운.
둘 다운 둘 다운.
나이스. 호라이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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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십팔.
라사나 라사나. Another 또 왔다. Another.
또 왔어, 뒤. 씨.
도망쳐 바벨. 등수 챙겨.
아, 씨. 어, 호라이즌 몇 파티야?
어, 좀 해보다 보니까 이엠피가 훨씬 편해져서 브라처럼 그냥 스캔도 되고 그래가지고 방금 마지막에도 잡을 때 스캔 됐잖아요 다.
음. 네, 맞아요.
네?
왼쪽에 두 팀 이거 이 집으로 갈 거야. 빨리 먹어봐.
와, 멋있다.
이거 구덩이 먹고 갈게.
음, 내가 궁 채워볼게.
같이 채워, 이거 같이.
다 같이 채우자, 다 같이.
나는 괜찮아. 어차피 나는 파밍 끝나면 찰 거임.
아, 나 둘이 같이 가요. 밑에 스모크를 세 개 채우고 와요.
아니지? 하복 나왔다. 끝났다.
싸우기 시작했는데 이거?
음. 저도 갈 수는 있어요.
이게 이거 두 집, 이거 두 집만 먹고 가겠다.
어차피 마팁 하나 하면 마팁 있어서.
나 바로 가는. 뛰고 있어도 되나?
일단 나, 나도 뛰는 중.
하나 누운 거예요, 저거? 마로?
음.
여기 호라이즌 킥 빨았고? 위에?
나 더 붙는다 이거.
그냥 계속 뛰면 돼. 계속 뛰면 돼 그냥.
음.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피스키퍼 조심.
어디야?
여기 안에 여기 안에.
한 팀.
이엠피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그냥.
하나 개피. 오른쪽 벽에 있는 거.
알아 알아. 열어봐.
여기 개피. 호라이즌 내려간 거.
아, 안 보여. 아, 못 잡았어, 안 돼도. 호라이즌 피곤하다.
여기, 여기 안에. 어, 다 개피긴 한데.
나도 개피 됐어.
아,
따라가야 돼, 하나.
뒤에 왔다.
나이스. 나와봐. 일로 일로 나와봐. 아이고. 어, 나이스.
우와! 이건 세이브 인정. 나이스.
알이 사십오. 잠깐만요. 이것만 먹고 와줄게요.
유하.
공지 쪽으로 뛸게요.
현희진님 데미지 몇 남았어요? 조각?
백이십.
이거 먼저 먹을래요? 나 이엠피 때문에 금방 차거든?
Open the eyes. 어, 나란다, 나란다.
날아오는 소리. 얘 뭐냐? 얘 살리러 간다.
오른쪽 뭐야?
이건 살리러 간다.
어?
스킬 티 내지 마봐. 얘 다 살려서 킬포로 다 먹자 이거.
네.
현희진님 움직여야 돼. 움직여야 돼. 그냥 스킬만 쓰지 말아봐요. 아마 안 들킬 거야.
아, 움직여도 된다고요?
대락하는데요?
제작을 하네?
피부터 채우려나 보나?
그냥 들어갔어 안에.
아, 이거 살릴 수 있는 거 있긴 한데 살리려나?
부활 비컨? 설마?
어. 뭐야?
폰에 없어.
아, 사 반에 절로 가네.
폰으로. 어, 포인트 회수? 뭐냐?
잡으러 가자 그냥. 간다? 어딨어? 흰가? 헬기야?
나도 줘.
뭐 뭐 뭐 뭐. 그래.
먹어, 먹어도 돼.
뭐야 얘?
뭐야, 나, 나 쟤 살살 때리려 했는데 죽었어.
괜찮아. 잘했어.
우리 원래 있던 데로 가자. 이거 못타 이거.
응. 그때 내가 grapple만 빨리 안 썼어도 이 등이었는데.
난리 났네.
저 밑바닥까지 떨어져가지고 나. 어, 쟤 둘 눕혔는데? 카빈?
그러게.
시야공까지.
끝났는, 끝나겠다. 끝났네.
끝났어.
또 왔어.
아, 아,
영 분 된데 아직까지 여기서 안 찍힌다.
맞지.
쟤네 잡으면서 나가면은 가장 좋긴 한데 우리 어차피 패스파인더 있어서.
Ten.
여기 있고 시어. 여기랑 다른 팀.
보갑이 있는데 깨진 거다.
두 팀.
붙인다. 텔페이징.
두 팀.
We are all outside the ring. We'll be safer inside.
나 이엠피 있어. 아직 붙인 거 아닌 것 같은데 맞아?
붙였어, 붙였어, 붙였어. 텔페이징으로.
나 이엠피 있어.
네.
안 붙였는데 하나 여기 있는데?
Yeah, got one of them here.
그, 그냥 한 명만 붙인 거 같은 그냥. 붙인 거 맞아요. 붙인 거 맞아. 내가 봤어.
아니 아니 안 쏠게 아직. 아직 안 쏠게. 아니 아니 차서 차도 있어.
아직 차지 라이플 쏘는데?
레이스가 도망간 거 아니야?
Yeah, they dropped the care package.
붙였다가? 레보공 아니야 저거? 아니 아니야. 올라가지 마 올라가지 마 올라.
걸렸다.
이미 들켜서 그래요, 내가.
여긴
오른쪽에도 있잖아. 재펑이 쪽 가줘야겠네.
여기 있어.
I've got eyes on one of them over there.
여기도 있고. 이거 들켜서 안 싸울 것 같은데 이러면? 조심.
아, 존내 잘 박네. 뭐냐, 너?
와, 빨간.
혀니지님? 혀니지님?
Enemy agent right here.
둘 다 거의 다 그래. 이쪽 집으로 올 수 있나?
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Getting my eyes in the sky. Activating hardware.
형 개피! 아래 있는 거.
E M P hit me.
여기 다 여기, 여기.
하나 다운.
먹어봐.
그래.
어, 또 있어.
크랙이야, 이거 또.
아, 더, 더.
갑갈해봐, 형.
아, 빨간, 빨간.
애들 개피야, 두 명. 두 명 쉴드 깨놨다.
오케이, 오케이.
올려놨어.
I'm recalling my drone.
좀만 더 집중하자, 좀만 더. 할 수 있다, 우리.
어. 걔 어디 갔지, 진짜?
맞다.
올라, 올라왔다. 한번 흔들었어, 한번.
음.
창문 조심.
forty-five seconds left. We're almost there.
내 거 빨가 혹시 내 가져가서 먹었나, 우리가?
아니, 아니요. 제가 올렸어요. 아, 얘네들.
시체 하나 내가 바꿨는데. 기다려봐, 나 궁 채워줄게.
어, 큐 타고, 큐 타고 같이 올라갈래, 이거?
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그럴까? 있어?
아니야, 하나 더 있는 거 같은데?
어?
빼는 거 같다, 이거? 차지 맞고? 맞네, 맞네. 차지라 해서 차 맞고 빠는 거 같다.
맞네, 맞네. 빼네. 왼쪽에. 애들 딴 팀이네. 하나 붙는다.
나 힐하는 중.
왼쪽에.
배터리 없어서 힐하는 중입니다.
아, 그렇다.
The ring moves in ten.
얘들도 나가야 되지 않을까?
자기장 아파요?
Hold on.
어, 아.
맞으면 안 돼. 나 못 나갈로.
얘를 빨릴 수 있어?
음.
제가 어그로 끌고 있거든요, 약간.
옥테인 거의 crack 이거?
그래.
그래?
Recharging.
화났다.
깔아.
아, 나 죽었다 이거.
일로 와. 나 heat shield 없네.
깔았어.
배터리
이 층 shield 하나 더 있나?
없어요.
있어 있어.
하나만?
내가 깔게요.
이거 하나씩 들고 있어.
음.
어, 나 먹을 게 하나. 나 없어서.
다 먹어봐.
하나.
Getting my eyes in the sky.
이거 이쪽으로 와봐. 오른쪽으로 내가 이엠피 넣어줄게. 그냥 오른쪽으로 뛰어봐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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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I'm good to go. My drone has been destroyed. I got an enemy right here.
여기까지 뛰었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감을게 이제. 어, 나 다 감을게.
음, 가만 놔둬.
Give me a second. Fixing up.
옥상에서 보고 있다.
탄도 이제 없다.
좀 잠깐만 생각 좀 해봐.
아씨, 이 새끼들.
셀 몇 개 있어?
여기 다 뒤졌어 여기. 넬?
어.
어, 두 개 줄 수 있어.
아니, 아니, 나 많아. 다섯 개 있어. 쟤네 빠지는데? 삼십 초 남았다?
나 이거 들고 올게 이거. 안 되겠다.
Yeah, under thirty seconds.
나도 중탄 필요해.
이게 앞에까지 올 수 있나? 그거 긁어야 돼?
애들 와.
긁었어, 다 긁었어, 다 긁었어.
이십.
쟤, 쟤
긁었어.
이십하고 심피에 십일.
무리했다, 무리했다. 일단 가자, 가자, 가자.
어어.
내 쪽까지 와봐.
Shield recharging.
쟤 그거 없다? 피, 피통도 없다, 이제.
밍밍.
Ten seconds to get back on the grid.
아유, 사러 왔네.
중탄 보이면 바로 찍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아니면 쟤네 막았더니, 아니, 먹었다 한탄.
중탄 중탄. 중탄 많아, 중탄 많아. 육십 발 있어.
왼쪽 들어오는 거 봐야 된다. 아까 방금 보라.
어어.
집 오셔야 돼요.
나 경탄 좀 그냥 긁고 갈게요.
중탄 중탄.
내가 일단 들고 갈게. 가방 많이 남아서.
여기 밖에서 싸우고 있다.
음, 왼쪽 뒤에 우리
밖에서 들어오는 브라도 있다지
여기까지 붙자.
제가 조심.
않았어?
브라랑 딴 팀 있었었는데?
한 명 아니야 걔?
몰라. 아니요. 황금 제 아까 재펑이 쏜 애 왼쪽에.
I've got eyes on one of them over there.
여기도 뺐어. 페퍼 하나 뺐다.
아, 확인.
배터리 다 몇 개씩?
없어. 하나 있다 하나.
없어, 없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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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도 하나밖에 없어서.
뭐 키트?
뒤에 사운드.
뒤에 여기 여기.
그래.
뒤에 뒤에 뒤에.
An enemy shield. Reloading.
잡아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하나 먹고. 앞에까지 붙자. 일로 와봐.
Nice. 이거 바깥쪽만. 여기 들어가지 마. 어휴, 조심 조심. 양각 맞겠다 이거.
Hold on.
왼쪽 뒤 잠긴 거 아니야? 안 잠겼어?
아니 근데 안쪽에
잘못 봤나? 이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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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 구십, 구십칠! 펩!
나이스.
먹어 먹어 먹어.
휘실이 없어.
Recharging my shield.
맞아.
그럼 먹어 먹고 들어오면 되지 뭐. 안에 시체 더 있다.
얘 뭐냐, 총?
안에 개 많아. 어.
그래?
Body shield here. Level four.
이거 써야겠다 내가.
바깥쪽?
Signaling my drone back.
우리 있던 쪽인가? 사운드 어디야 이거?
여긴 거 같은데?
아무나 배터리 하나 먹어봐. 없는 사람. 내가 이거 쓸게.
나.
배터리 없어요? 내가 줄게. 기다려봐.
배터리 없.
바깥쪽 쓰자 우리. 바깥쪽. 여기 있다 애들 다.
I see an enemy over there.
배터리.
Backing out of my drone.
배터리 여기 내가 줄게.
I'm good to go.
여기 ping에서 막고 있다 얘네. 그럼 우리 이거 안쪽 써야 되는데 결국엔? 안쪽 써야 된다 이러면.
어? 아, 얘네 그 끝이구나.
아, 일 대일이네?
수류탄 존... 음. 여기 셀 많아?
아, 이러면 이피 써야
셀 많아? 여기 안쪽에 셀 많아?
음.
배터리 있다. Nice. 여기.
Shield battery here.
제작 중.
괜찮 괜찮. 제작하게 냅둬. 가버려.
우리도 들어가야 돼요, 슬슬. 어디로 가, 우리?
정중앙? 정중앙으로 뛰자.
shield 깔아. 왼쪽 문 열었다.
여기 각 걸린다.
왼쪽 문 열 개 이거?
응?
왼쪽으로 가도 돼. 오른쪽으로 다 몰려갔어요. 두 명인가?
아니 아니야, 세 명이었어.
세 명?
맞지 봐봐.
어우, 것 같은데?
살린다 살린다? 살린다 살린다.
칼린데?
가보자 가봐 가봐 가봐.
I'm back. Logged off my drone.
나 많이 맞았다?
하나 컷.
끝. 끝났네. 와, 못 먹었다. <laughs> 뭔 상관이야, 이긴 게 중요하지. 그치? 그럼 그래.
아, 알구구 좀 야무지게 쏠라 했는데 다 죽어버렸네.
그럼.
You are the Apex Champions.
너무 많이 맞았다.
한 명 잘 박더라.
아니 난 두, 두 명, 두 명밖에 못 보긴 했는데 긴가민가 해서 놔뒀더니 살리고 있네 대놓고.